김삼수 그리고 병수, 그들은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 그 1편 병수와 삼수는 대체 어떻게 만난 것일까? 1912년생 동갑내기라 알려지는 이 둘은 상당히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하는데, 지식인의 운영자이신 강 선생님께서 인터뷰하신 김병수의 부하 오모씨의 증언에 따르면, 병수 형은 그 광화문 있지? 거기서 인력거하던 김씨댁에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컸다고 하더라고. 그러다가 한 15살 때쯤 되었다고 하나? 동네에서 주먹대장을 하고 사고를 좀 계속 치다 보니까 이제 김씨 집에서 쫓겨났다고 하는데, 그 형 몸이 상당히 큰 체격에 다부진 몸으로 힘도 주먹도 그냥 타고난 것 같아. 아유, 아주 사람 잡는데 도가 텄었지. 근데 그 힘이 좀 적절하게 쓰이지는 못했어. 이게 사실 나도 했던 짓이라 내 입으로 말하기는 참으로 창피한데, 매일같이 그 쓰리짓만 일삼고 다녔었지. 쓰리가 그 소매치기가 쓰리라고 했지. 비슷한 시기쯤 되었을까? 삼수형은 또 종로에서 또 그 짓을 하고 있었으니 원, 이건 뭐 이름도 서로 비슷해가지고 두 사람 아주 짝짝꿍이 돼가지고 못된 짓도 똑같이 한 거야 그냥. <laughs> 쉽게 말해서 그 한마디로 광화문 골목대장은 병수형, 종로 꼬마 대장은 삼수형 정도 되었다고 보면 되지. 내가 형님 밑으로 들어간 게 아마 형님이 18살 때쯤 되었을 때니까 난 그때 15살 그 정도 되었었거든. 병수형 주먹, 상당히 강력했어. 그래서 병수형보다 나이가 더 많은 형들도 그냥 꼼짝을 못했다니까. 그렇게 쓰리짓을 뭐 광화문뿐만이 아니라 명동, 서울역까지 점차 그 세력을 넓혀갔는데, 어느 날 어떤 놈들이 우리 구역에서 그냥 활동을 하네. 미친 것도 아니고. 그걸 보고 병수형이 걔들을 그냥 다 아작을 내버렸는데, 알고 보니 그게 삼수형 부하였었지. 당연히 삼수형이 가만히 있을 일은 만무했을 것이고, 우리가 모여있던 장소를 테이블이라고 했었거든. 아무튼 이 광화문 테이블에 종로 삼수패가 막 쳐들어오는데, 아유, 혀도 꼬여 그냥 뒤지게 맞았어. 아유, 아직도 그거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다니까. 그렇게 종로 애들이 우리 테이블을 접수하고 있던 중에 병수형이 문득 들어왔었지. 야, 이 새끼들, 니놈들 뭐야? 야, 너 일로 와봐. 하면서 종로 쓰리패 한 명이 아구를 그냥 아마 145도 정도, 그 정도로 돌려놨었지. 종로 애들 그냥 쏜살같이 도망갔었어. 막 쫄았지. 아유, 아구 돌아가는 거 145도라. 그게 병수형과 삼수형이 처음 만났을 때인데 아주 원수도 그런 원수가 없었어. 한 4, 5년은 그러고 서로 치고받고 냉전기를 거쳤으니 말이네.
지금 들으면 그거 별거 있겠어? 그냥 양아치 애들 치고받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 엄청 쌍막했어. 아, 뭐 사람 죽어나가 떨어져. 아무튼 그렇게 티카테카 하고 있는데 웬 건달패들이 우리 테이블에 들어오네. 아니, 건달들이 왜 들어와 여길? 그렇게 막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이건 종로 쓰리패 애들 몰려온 거하고는 차원이 틀려. 아무튼 그 쌍막감이 있잖아. 그 영화에서는 보던 거 그거. 그리고 막 주먹 세례를 퍼부어 대시는데 어떡하나. 형님들이 때리시는데 그냥 공손하게 맞아야지. 우린 그렇게 아주 겁나게 맞았어. 아이고 참, 시간이 1초가 1시간 같더라고. 근데 병수 형은 이 와중에 또 쫄지 않고 그 건장한 사내들 상대하겠다고 여러 명 때려 눕히는데, 아, 그냥 가만히 좀 계시지. 괜히 건드려가지고 처음에 몇 놈을 병수 형이 때려 눕혀서 우리는 이제 됐어 했지만 어떠겠나. 그 시간 지나니까 바로 그냥 아작나지. 병수 형이 객인죄로 아주 비 오는 날 그냥 먼지나듯이 맞았어. 그리고 병수 형은 실신했지. 아, 지금 생각해도 시겁해 그냥. 아야, 이 거지 같은 놈들이 어디 쓰리집만 하고 다니니까 눈에 뵈는 게 없지. 너희들 앞으로 쓰리질하고 다니기만 해봐. 그때는 아주 가만두지 않으려니까. 알겠나? 그리고 너희 셋은 따라와. 그때 지목된 게 병수형이랑 나랑 박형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었거든. 우리는 실신한 병수형을 힘들게 막 부축하고 가고 있었지. 지하실로 통하는 계단 같은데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나는 순간 생각했어. 아, 이대로 나의 인생은 오늘 안녕히 가시겠구나. 얼마나 공포였는지 거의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오줌까지 지렸다니까. 그리고 지하실에 도착을 했는데 거긴 우리 말고 종로 애들도 있더라고. 몇 명은 이미 기절한 상태고, 알고 보니 그 기절했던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삼수형이었어. 그렇게 쓰러져 있는 그 두 사람에게 찬물까지 끼워서 뭐 깨웠었고, 아, 순간 나는 JOJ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사내가 크게 말하더라고. 어린 놈의 자식들이 어디 나쁜 짓만 골라야 되고 그것도 모자라 같은 조선인 등이나 처먹고 돈을 빼돌려. 오늘 교육은 이쯤에서 끝나는데 앞으로 시장이건 어디에서건 조선인들 재물 훔치는 애 있으면 그날로 목숨 끝이다. 알겠나? 아무리 그래도 이 자식들이 어디 돈을 훔치고 다니고 그러면 쓰나? 너희들 나가서 새삼 살고 혹시라도 먹고 살기 막막한 놈들 있으면 깨끗하게 살 각오하고 받아줄 테니까 여기 남아라. 아니 뭐 근데 그 소리가 막 귓속에 막 다 들리겠어. 아, 대부분 기겁을 하면서 막 도망가듯이 나갔었고, 병수형 그리고 나 종로 애들 중 삼수형 그리고 몇몇이 남게 되었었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건달들 김두한의 종로패였던 것이지. 아, 그날 생각하면 아직도 자다가도 그냥 신뢰를 한다니까 이 나이에. 아, 이렇게 김삼수와 김병수 그리고 오씨는 종로로 돌아가 김두한을 만나게 되는데 그 이야기는 2편에서 계속하도록 하겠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